동기부여하는남자 동부남입니다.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났고요. 오전에 수업하고 다시 운동했다가 저녁에 다시 출근하고 있습니다. 운동 끝나고 사진도 한번 찍었고요. 마트를 좀 가게 됐습니다. 퇴근 저녁 아홉 시쯤에서 이제 마트 이것저것 사고 있는데 마침 야채가 할인 행사를 하더라고요. 이것저것 좀 주워 담고 좋아하는 파프리카도 삶, 삶으려고 하나 다시 좀 담아봤었습니다. 봉투 찾는다고 이리저리 헤매다가 <laughs> 다시 알려주셔서 챙기고 있습니다. 이 녀석 하나 겟했고요. 다시 봉다리 안으로 쏙 집어넣었습니다. 초장 찾고 있었는데 이것저것 보다가 어, 먹고 싶은 게 많더라고요. 배가 고파서 그런지. 그래서 여기저기 좀 돌아다녀 봤는데 역시 먹으면 안 될 게 많더라고요. 조금 마트 구경도 하고 조금 돌아다니다가 어 그러다 보니 시간이 조금씩 지나가고 있더라고요. 어, 얼른 가야 되겠다 싶어서 초고추장 자리 찾아서 가격 보고 하나 새로 샀고요. 자, 오다가 <laughs> 오에스가 너무 싸고 맛있어 보여서 하나 좀 넣어봤습니다. 셀프 계산대에서 계산하고 있고 지금 이것저것 계산을 좀 했었고요. 양파가 오백 원이랐던 게 조금 생각보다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제가 자기 전에 브로콜리 살짝 데쳤다가 끝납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